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 투자 전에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지표 피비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피비알, 즉 주가 순자산 비율은 기업의 순자산 가치와 주가를 비교하는 지표입니다. 쉽게 말해 피비알은 이 기업이 가진 재산을 다 팔고 빚을 청산했을 때 주주에게 돌아갈 몫이 현재 주가보다 얼마나 높은지 낮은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피비알이 일이라면 기업의 순자산 가치와 현재 주가가 같다는 의미입니다. 일보다 작으면 주가가 순자산 가치보다 저평가되어 있다는 뜻이고요. 반대로 일보다 크면 주가가 고평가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비알은 특히 자산 가치가 중요한 기업, 예를 들어 은행, 보험, 부동산 관련 기업의 가치를 평가할 때 유용합니다. 하지만 피비알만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기업의 성장성, 수익성, 재무 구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피비알이 낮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기업의 순자산 가치가 감소하고 있거나 재무 상태가 불안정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피비알이 높다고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닙니다. 기업의 성장 기대감이 높거나 무형 자산의 가치가 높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피비알은 다른 지표들과 함께 활용하여 기업의 전반적인 상황을 파악해야 합니다. 피이알, 알오이, 부채 비율 등을 함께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비알을 통해 기업의 숨겨진 가치를 발견하고 현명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